역도 선수 손영희가 열 살 후배 박혜정이 보유한 역도 여자 최중량급 용상 한국 기록을 바꿔놨습니다. 손영희는 십일 일 울산 전시컨벤션센터에서 열린 제백삼 회 전국체육대회 역도 여자 최중량급 용상 경기에서 백육십칠 킬로그램을 들었습니다. 백육십칠 킬로그램은 포스트 장미란이라고 불리는 박혜정이 고교 이 학년이던 지난해 전국체전에서 세운 백육십육 킬로그램을 일 킬로그램 넘어선 한국 신기록입니다. 이날 손영희는 인상 백이십오 킬로그램, 용상 백육십칠 킬로그램, 합계 이백구십이 킬로그램으로 세 개 부문 모두 금메달을 목에 걸었습니다. 합계 이 위는 이백육십오 킬로그램을 든 이선미였습니다. 손영희가 여자 고등부 강관왕 박혜정보다 높은 기록을 올렸다는 점도 주목할 만합니다. 박혜정은 지난 팔 일 여자 고등부 최중량급에서 인상 백이십사 킬로그램, 용상 백육십일 킬로그램, 합계 이백팔십오 킬로그램을 들어 삼관왕에 올랐습니다. 손영희는 합계 기준 박혜정보다 칠 킬로그램을 더 들었습니다. 손영희와 박혜정은 단 한 차례 맞대결을 펼쳤습니다. 지난 사월 십사일 강원도 양구군 용화체육관에서 열린 항저우 아시안게임 역도 대표 선발 평가전 여자 통합 최중량급에서 박혜정이 인상 백십팔 킬로그램, 용상 백육십이 킬로그램, 합계 이백팔십 킬로그램으로 우승했고, 손영희는 인상 백이십삼 킬로그램, 용상 백오십육 킬로그램, 합계 이백칠십구 킬로그램으로 이 위를 기록했습니다. 합계 기준 일 킬로그램의 순위가 갈렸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열릴 예정이던 항저우 아시안게임이 일 년 연기돼 대한역도연맹은 대표 선발전을 다시 치를 계획입니다. 손영희는 역도 여제 장미란 은퇴 후 오랫동안 한국 여자 역도 최중량급 간판으로 활약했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우즈베키스탄 타슈켄트에서 열린 이천이십일 세계역도선수권대회에서 합계 이백팔십이 킬로그램을 들어 우승했고, 이공일팔 자카르타 팔렘방 아시안게임에서는 은메달을 따냈습니다. 박혜정은 고교 졸업 전에 이미 실업 최강자와 견줄만한 기록을 냈습니다. 하지만 경험 많은 손영희도 박혜정에게 최중량급 간판 자리를 쉽게 내줄 생각이 없습니다. 한편 박혜정은 내년 실업팀에 입단합니다. 열 살 차 선후배 손영희와 박혜정의 경쟁이 치열해지면 한국 역도 여자 최중량급의 경쟁력도 올라갈 것으로 전망됩니다.